알지? 앉아. 옳지. 옷 입어보자. 입어봐야 돼. 안 돼. 입어봐야지. 가봉 시간입니다, 손님. 가봉해야죠. 오호. 가봉 시간인데 그렇게 도망가면 어떡해요? 옳지. 쑥. 아이, 잘했다. 자, 오른손 주세요. 옳지. 왼손 주세요. 옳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, 팔 숨기지 말고. 어땠어? 옳지. 어디 보자. 잘 맞나 보자. 이렇게 봐. 고추 오줌 묻을까? 안 맞게 생겼네. 잘했네. 잘했다. 앉아봐. 우리 오늘 이거 입고 산책할까? 어때? 마음에 들어? 마음에 들어? 조금 엉성하지만 보리 옷을 만들었어요.